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철화입니다. 두 손바닥을 맞대고 이렇게 깍지를 끼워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쪽 엄지가 위로 올라가시나요? 저는 왼손 엄지가 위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저희 아내는 오른손 엄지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제가 아내처럼 왼손 엄지로 위로 이렇게 올려보면 참 어색하고 불편합니다. 대개의 경우 자신에게 익숙한 것에서 잠시라도 벗어나면은 불편해지고 또 어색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은 좌반신을 컨트롤하는 우뇌와 우반신을 컨트롤하는 좌뇌의 기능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비과학적이라고도 하지만은 제가 교육할 때에 적용을 해보면은 대부분 팔십 퍼센트가 확실성이 높다고 말을 합니다. 인간의 우뇌는 비언어적, 직감적인 움직임들을 컨트롤하는가 하면 좌뇌는 언어적, 윤리적인 행동을 담당하는 뇌기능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왼손 엄지가 올라가는 사람은 창조적이고 탐구적이며 감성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성격도 급한 편입니다. 담당 업무는 연구하고 개발하는 일이 적성에 맞는 것이지요. 저는 성격이 급해서 목표가 정해지면 빨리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잠을 자지 못해서 가끔 쓰러지기도 하지요. 오른손 엄지가 올라가는 사람은 수학, 과학을 잘하고 논리적입니다. 그리고 기억력이 좋고 신중한 기질을 가진 분입니다. 신중하기 때문에 회계 업무나 품질 업무를 담당하면은 기질을 살려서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이 아내는 논리적이어서 얼렁뚱땅 넘어가는 것은 용납하지 못합니다. 기억력이 좋아서 이십 년 전에 제가 잘못한 거 잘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부부싸움을 하면 항상 제가 완패합니다. 기질이 다른 분들이 만나서 한 가정에 살다 보면은 그 다른 점 때문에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지요. 결혼 후에 아내의 기질을 알고 나서는 저는 싸우지 않습니다. 나하고 다른 기질이구나 라고 인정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싸워봐야 진다는 것을 알기에 그냥 웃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톨레랑스라는 의미 아시나요? 톨레랑스는 관용의 정신을 의미하는데 타인과의 다른 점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피부 색깔이나 종교 사상 여러 가지 차이에 대해서 서로 다른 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정신을 말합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동양인 학대하는 사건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백인들만이 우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톨레랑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지요. 우리나라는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 겨울에는 잔디에 들어가지 마시오 라는 팻말을 볼 수가 있지요. 프랑스에 가면은 존중하시오 그리고 존중받으세요 라고 적혀있는 팻말이 공원의 잔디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 잔디밭에 들어가지 말라는 것을 멋지게 표현한 말이지요. 잔디밭을 존중하여 들어가지 않으므로 당신 스스로도 존중받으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당신의 행동이 존중받기를 바란다면 우선 남의 행동을 존중하라는 의미도 되며 바로 이것이 톨레랑스의 출발점입니다. 톨레랑스는 자신의 생각과 행동만이 옳다는 독선의 논리로부터 스스로 벗어나길 요구하고 나의 생각을 강요하는 행위를 하지 않도록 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톨레랑스가 강조되는 사회에서는 상대를 강요하기 전에 충분한 토론을 합니다. 토론을 할 때도 나와 다른 점을 인정하고 상대를 이해시키기 위해 솔직하게 드러내서 소통하는 것이지요. 현악기의 소리는 전부 다르지만은 소리의 다름을 인정하고 잘 들어보면은 음의 색깔의 차이가 조화를 잘 이루고 있음을 알게 되고 그것이 화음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조직 속에서나 가족들끼리도 화나는 일이 있으면은 아, 먼저 나와 다른 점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다른 점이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한 경영 기법이 있는데 그것이 드러내기 경영 브이엠입니다. 브이엠에서는 브이씨에스를 실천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V는 비주얼입니다. 몸 상태도 드러내고 마음도 드러내고 해야 할 일도 드러내고 탁월성도 드러내고 성격도 드러내는 것입니다. 드러내면은 나와 다른 점을 즉시 알게 되지요. 그 다른 점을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케어입니다. 몸 상태가 좋지 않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상대를 위로하고 배려할 수 있는 것이지요. 상대의 탁월성을 알게 되면은 그 탁월성을 존중해 줄 수 있지요. 모난 성격을 가진 사람도 디스크라는 성격 조사에서 잘 나타나기에 나와 다른 점을 인정하고 함께 가도록 come together를 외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쉐어입니다. 업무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할 일을 서로서로 쉐어합니다. 팀장은 자신이 가진 암묵지를 팀 멤버들에게 쉐어를 하고요. 어제 있던 감사한 내용을 서로서로 읽어가며 쉐어를 합니다. 칭찬도 쉐어를 하고 개선해야 할 일도 쉐어를 하게 됩니다. 경영서신을 읽고 내 삶에 적용할 것도 서로 소통하면서 나누지요. 서로가 나누다 보면은 다른 점이 융합이 되어서 비로소 그 팀이 한마음이 되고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브이씨에스, 즉 visual, care, share를 잘 실천하여서 화목한 가정이 되고 행복한 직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톨레랑스, 브이씨에스 화이팅입니다. 이 채널은 꿈을 이루게 하고 행복을 증폭시키게 만든 채널입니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한 사람 있나요? 그렇다면은 그분에게 이 유튜브 채널을 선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당신과 더욱 좋은 관계가 증폭이 되고 밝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